포기하라 너.
아니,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버려 이걸.
아니, 이렇게 들고 다녀 이거를. 집에 두기도 싫어. 얘 못생겼단 말이야. 커비가 귀여우면 몰라. 못생긴 커비잖아. 못생긴 커비 집에 두기 싫다고.
존나 귀여워. 미안.
아니, 집에 오빠 인형 개 낑긴다고 지금. 수고링. 미치겠네. 안 꺼낸다며.
야, 근데 끝에 봐야지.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.
뭘 남자야, 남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니, 오바지. 이거는 오빠 돈이 너무 아까워.
아니, 기다려봐. 얼마 나왔는지 뭐.
아, 오빠 진짜 이건 아니지. 아, 오빠 진짜 이건 아니지. 아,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
이 개새끼 이거 씨발.
오! 오! 씨발, 구라 같아.
袋いりますか？
이게 뭐야?
나 잘하지?
아, 모르겠고.
아, 솔직히 잘하잖아.
뭘 잘해. 돈을 지금 몇만 원 썼어. 이제 컵이 있다고 나 팔짱도 안 낌. 나 챙기지도 않음.
아, 기다려봐. 이거 얼마인지 지피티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이거 4만 원 주고 뽑았으니까 서울보다 싸다? 나 오늘 자살할 거야 그럼.
뭐래?
크기와 종류에 따라 1000엔에서 6000엔 사이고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10,000원에서 25,000원 사이 거래됩니다.
10,000원에서 25,000원?
아니, 어떻게 8,000원으로 얘를 만들어. 말이 안 되잖아. 안에 들어간 손만 해도 8,000원 넘겠는데.
뭔 소리야.